굽는 동안에 너무 많이 마르지 않고 익힐 수 있어요.
그래요? 야, 이 소리 죽이네. 네, 연어 매운탕 그 하츠노스시 거기서 좀 해볼까 싶은데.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자, 오늘 콘텐츠는 마카나이 시리즈 여섯 번째입니다. 바로 스시소라그린 잠실에 왔습니다. 작년에 장남두 셰프하고 계속 좀 영상 찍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요리 좀 잘해요. 오늘 좀 마카나이 한번 찍자고 해서 연락했는데 너무 기대됩니다. 아, 점심 식사도 안 하고요. 지금 배고픈 상태로 예, <laughs> 왔습니다. 그러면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큐 따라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셰프님.
어, 남구군 얼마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입니다.
으이, 잘 지냈어?
<laughs> 아, 예, 잘 있었습니다.
잘 지냈어?
덕분에.
마카나이 찍는다고 해서 너 미용실 다녀왔지?
아, 예, 맞습니다. 바짝 깎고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스시소라그린 헤드 셰프로 있는 장남두 셰프입니다.
사장님이잖아. 어, 어, 어.
사장님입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근데 요새 어때요?
예, 오픈 이래로 감사하게도 손님들이 늘어나가지고, 예, 저번 달에는 최고 매출 찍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그런, 예.
음. 네네네네. 아, 그랬어? 오, 축하드립니다. 근데 나도 얼마 전에 이제 주말에 좀 예약할까 알아보려고 했는데 주말에 자리도 없더라.
주말에는 진짜 빠르게 마감되고 있는 중이라, 아, 감사하게도 예, 찾아주시는 만큼 또 맛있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어. 근데 오늘 그래서 뭘 해준다고 했지?
저희가 스시 코스에 연어를 쓰니까 연어 머리는 예, 구워가지고 술안주로도 하실 수 있게 하고,
응, 응. 어. 어, 어, 어. 직원 식사인데 뭐 술을 안 줘요 만들겠다고?
아, 그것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예, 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워낙에 저렴하니까.
응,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는 뼈들은 따로 모아서 매운탕 끓여가지고 밥이랑도 같이 먹을 수 있게.
어, 그리고? 어. 어. 연어 매운탕.
연어 매운탕.
아, 배고파 죽겠네. 얼른 좀 만들어주세요.
예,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셰프님.
네.
어떻게, 어떻게 만드는지 먼저 말로 설명해 주십시오.
어, 일단은 연어 머리랑 연어 뼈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어, 보통 네이버나 쿠팡에 검색해도 얼린 채로 싼 가격에 많이 팔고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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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근데 이런 거 집에서 충분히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다만 이제 이렇게 바로 딱 들어왔을 때 못 먹는 부분 같은 부분들이 이렇게 딸려와요.
음. 어, 어. 아가미살.
예, 이런 것들만 그냥 조금만 한 번 더 제거해주고,
어. 어, 어, 어. 이거는 구운 거죠?
네, 머리는 구워가지고,
음. 그 전에 한번 뜨거운 물로 삶아서
구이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백 퍼센트 익혀 먹으니까 깨끗하게 씻고 나서 그냥 바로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 이렇게 소금하고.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깨끗하게 전처리가 됐다고 가정하면 소금, 후추 간을 하고, 너무 수분이 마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올리브 오일, 예, 이런 것도 살짝 발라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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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브유. 어, 그래요. 어, 특이하네. 어, 그렇군.
네, 그리고 올리브 오일도 퓨어 올리브 오일 이렇게 구매하시면 고온 요리할 때 적합한 올리브 오일이니까 기존의 엑스트라 버진 말고 퓨어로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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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군요. 어,
그리고 매운탕 같은 경우는 뼈 부분만 쓸 거니까 가운데 피를 깨끗하게 다 제거한 다음에, 네,
음, 어. 잠깐, 여기 보니까 쌀 많이 붙어 있는데 누구야 이게 오로시 한 사람이?
네, 네, 여, 아니,
저 시력이 없는 거 아니야? 마카나이 하기 위해서 하고 있지.
<laughs> 아니, 아니, 다이미 오로시 이 하니까 연어 같은 경우는 일자로 쭉 그어버리는, 그래가지고 적당히 이렇게 남는 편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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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래서 코스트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잘 맞, 맞춰보겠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
<laughs> 생선 국물 요리를 할 때는 미리 한번 데치느냐 안 데치느냐가 국물, <clears throat> 네, 진짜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음, 맞습니다. 우에인 셰프도 대구표를 한번 유비기를 해서 그 갖고, 한상태 셰프 참치 그 절임할 때도 뜨거운 물을 한번 했다가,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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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건 뭐가 들어와?
네, 그렇게 야채들이랑 그 다음에 양념할 것들은 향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재료들, 마늘, 생강, 미나리까지 같이 좀 준비를 했고, 아, 예, 향긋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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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리. 어우, 죽이네. 나도 진짜 미나리 좋아해. 어우.
그렇게 같이 조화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はい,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들 푹 익은 무를 좋아하니까 모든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익혀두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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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금 한 꼬집 넣어가지고, 그리고 데치고 난 뒤에 바로 다시 차갑게 식힐 수 있게 얼음물을 먼저 준비하고, 이렇게 끓고 있는 물에 그냥 살짝만 데치면 돼요.
어, 어,
잠깐만. 이 작업이 이제 됐느냐 안 됐느냐가 생선 국물 요리는 진짜 큰 차이를 가지고 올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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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집에서 고등어 조림도 마찬가지고.
국물이 열릴 때는 국물이 깨끗한 게 생명이라서 그 흰살 생선으로 매운탕 끓일 때도 반드시 해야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한번 식혀준 다음에 바로 가면 됩니다.
음, 네네네.
따로 손질할 거 없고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네네. 음. 근데 여기가 잠실이잖아.
네.
어, 이제 벚꽃 구경하러 좀 많이 이 동네 오셨다가 좀 많이 많은 손님들이 더 찾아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 예, 예. 네. 아무래도 옆에 잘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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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림픽공원. 그래가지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몇 분 정도 끓여요?
최소한 이십 분 정도는 우려주면 좋아요.
이 상태로만?
국물. 네.
나머지 청양고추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
어, 얇은 야채들은 금방 익어서 마지막에 해도 좋아요.
그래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네,
구 연어 머리구이도 같이 준비해 볼게요. 집에서는 에어프라이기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팬프라이 하셔도 되는데 모양 이쁘게 하기가 좀 어려울 뿐이지 익히는 데는 후라이팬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에어프라이기가 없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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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아까 이 급 보니까 테이크아웃도 하네. 아, 포장, 포장.
네네. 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예. 지금 열한 피스에 삼만 원 저렴한,
어. 그 미리 전화해야 되는 건가 그거?
어, 최소 하루 전에 연락, 예, 연락 주시면 좋고, 네.
하루 전에? 그래요? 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제 벚꽃 보러 갈 때 도시락 가져가세요. 이제 머리 좀 씻어요.
피딱지 있는 부분은 조금 씻어주고, 집에 안 쓰는 칫솔 같은 거 있으면 그걸로 문지르시면 좀 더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어. 음. 예.
네, 생선구이 같은 경우는 간이 조금 세도 충분히 먹을만 하기 때문에 소금을 넉넉하게 뿌려주셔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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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머리 살이 있는 부분은 여기 아래 부분은 없어요. 에어프라이기 사이즈가 만약에 좀 작다면 이런 건 다 제거하고 나서 요 부위만 넣어서 익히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되고 나서 아까 퓨어 올리브 오일 이거 살짝 뿌려주시면은 굽는 동안에 너무 많이 마르지 않고 익힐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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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근데 안 그래도 일단 연어는 기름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제 방문해 주신 분들한테도 가끔 여쭤보면은 연어 빼주세요 하시는 분들 가끔 만나게 되면, 네, 어떤 것 때문에 싫어하게 되셨어요?
음. 있어요?
그러니까 연어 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어.
그런 향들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재료들을 같이 하면 좀 편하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네, 이제 매운탕은 간을 맞춰 볼게요.
그래요? 된장이 들어가네?
일단 한국 매운탕 같은 경우는 구수한 맛도 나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
어. 어, 어, 어. 어, 그래요?
약간 구수한 맛은 된장으로 내주고, 네,
에, 재래식 된장.
네, 이거는 참치액, 예, 참치액이고요.
음. 지금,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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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칼해야 되니까 꼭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고춧가루.
색깔 날말
많이 들어가네. 일반 숟가락으로서는 세네 개 정도 들어간 느낌이.
자주 만들다 보니까, 예, 눈에 마음에 드는 색깔이 나왔을 때 멈추고 있어서 한 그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음. 네네네네. 하이. 네. 그리고 대파, 고추.
그 다음에 고추도 넣어주고,
이거로 맵잖아. 그죠?
네, 칼칼해지죠. 좀 깨끗하게.
예, 예.
네.
좀 매워도 잘 먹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마늘 꼭 들어가야 됩니다.
마늘. 어.
마늘은.
노마늘을 사랑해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사회생활을 잘하시네요.
너무 재밌습니다, 셰프님. <laughs>
에? 뭐, 그 우웨인 셰프급인데? <laughs> 이건 뭔지?
그리고 이제 국간장이에요.
국간장.
예, 국간 맞출 때는 진간장보다 확실히 국간장으로 맞추는 게 재료 맛을 많이 안 해치고 간을 좀 맞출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 들고, 이쯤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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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美味しいですか?
아, 맛있는데요?
확실해?
진짜 맛있습니다.
어.
살짝 맛보시겠어요? 아직 간이 안 맞긴 한데 맛은 있습니다.
어, 어, 어. 응. 어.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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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괜찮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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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야, 이 소리 죽이네. 아, 맛있겠다. 셰프님, 이거 괜찮습니까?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한참, 한, 한참 구워야 될 수도 있어요.
한번, 지금 이런 느낌이다.
네. 네, 이렇게, 네, 뒤집어야 되고, 네, 잘라서 안전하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요? 이거? 어. 아이, 아이, 아이.
살 쪽이 익히는데 오래 걸리고 껍질은 금방 익기 때문에 순서를 살을 먼저 익히고 그 다음 껍질을 익히면 좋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이제 매운탕은 마무리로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이제 미나리 들어왔습니다.
네, 미나리 들어가면 매운탕 맛이 날 거예요.
에, 두부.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에, 에. 다 넣으세요?
아, 네.
에.
많이 드실 수, 네.
네네네.
네, 매운탕은 이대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좀 내려볼까?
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것 같아요.
괜찮습니까?
어, 네, 다 익었을 것 같습니다.
자, 드시죠.
네.
자, 완성됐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 그 후배들입니다.
네.
마 일단 먼저 먹자. 에, 에, 먼저 먹자 일단.
아, 네.
예, 잘 먹었습니다.
배고프니까. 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오, 진짜 맛있는데? 맛집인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 이런 맛이 난다고? 근데 이게 무슨 매운탕이에요? 라고 하면 뭘 것 같아? 그냥 맛있는 매운탕인데 뭘 썼냐고 해도 뭘 것 같아.
<laughs> 네.
진짜 맛있는데? 지금까지 마카나이 중에 이게 제일 맛있나?
아, 아닙니다.
자, 이, 이것도 좀 먹어보자.
네.
생선구이.
갈비대는 짭짤할 것 같아요.
음. 이 오늘 최고의 한 끼인데?
<laughs> 이런 생선살 같은 경우는 또 발라내고 밥에다가 고차즈케 해 먹어도 되고요.
음. 어. 음.
그런 식으로 뭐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집에서.
너, 너 실력 있네.
네, 네, 네.
나 갑자기 생각나는 게 연어뼈로 이런 맛이 난다고 하면 나 회전초밥에서 미니 연어 매운탕 뭐 오천 원 메뉴 하나 생겼습니다. 이제 연어 매운탕 그 하츠노스시 거기서 좀 해볼까 싶은데.
감사합니다.
장남두 셰프님, 진짜 비린내가 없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 한 번 데치는 그 작업이 됐냐 안 됐냐가 진짜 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재료들 다 만 원 언저리 가격으로 네 명이서 지금 배부르게 먹고 있는 거거든요. 판매하는 곳도 정말 많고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해보시기 정말 충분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야, 네가 했던 일 중에 오늘 일 등. <laughs> 너무 맛있어. 자, 저는 이제 좀 배부르게 됐으니까 이제 후배들이 좀 소개도 해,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스시소라 그린의 이효희 셰프입니다.
어, 오늘 마카나이 어땠어요?
아, 정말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괜찮죠?
아, 정말 괜찮습니다. 연어의 그런 이상한 맛도 안 나고 국물도 시원하게 우러나기 때문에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평소에 좀 이름 없다시는 선배여서 조금 쉽게 봤는데 앞으로는 좀 존경한 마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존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현시 셰프는 언제 입사했었지?
저는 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입사했습니다. 서초에서 한 이 년 정도 일하다가 코우지에서 반년 정도 있었어요.
어.
네, 대치에서도 반년 하다가 그린에 십일월 달부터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스시소라 그린 김영보 셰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복은 오늘 어땠어요?
이제 연어에 특유의 수박향이 날 줄 알았는데 어, 그런 향도 없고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네. 최근 근래에 먹었던 마카나이 중에 일 등이지 않을까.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연보 셰프의 그 입사나 뭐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
저는 이십이 년도 이제 오월 달에 스시소라 서초점에 어, 입사를 했고요. 작년 십이월 달에 어, 스시소라 그린에 재입사하면서 그린에서 손님들을 위해 일하고 있는 김영보 셰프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혁이야, 예. 실장님 좀 닮았다는 소리 들어? 안 들어?
아, 손님한테 몇 번 들었습니다.
그래요? 안경 바꾸면 더 컸을 것 같은데.
아, 별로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어, 남들! 어, 어, 남들! 어, 혁이, 너 갑자기 머리 길어졌네?
아,
<laughs> 남두다.
아 근데 좀 닮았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아, 예. 아, 오픈 이래로 점점 더 이렇게 성장되고 있는 것이 한편으로 너무 기쁘기도 하고 믿고 오시는 만큼 실망하신 일 없게 저희 정말 탄탄하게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앞으로도 찾아주시면 맛있게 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카나이 시리즈 여섯 번째 찍어봤는데 아, 정말 좀 너무 맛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마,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저희는 만나뵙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